안녕하세요, 최골드입니다. 이제 신서버 오픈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금일 밤 일곱 시에 오픈이 되는데 무과금으로 육성을 계획하고 계신 신규 유저분들께 초반부에 다이아를 수급하는 법과 그리고 다이아를 소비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이번 영상은 기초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존 서버에서 어느 정도 지식을 갖고 계신 유저분들은 영상을 안 보셔도 좋습니다. 초보자분들과 신규 유저분들의 기준에 맞춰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첫 번째로 다이아 수급 관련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초보자분들도 사냥이 가능하고 그리고 다이아 파밍을 할 수 있는 사냥터 세 군데 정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버려진 선착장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아이템은 용기의 반지, 용반이 나오는데 이게 섭 초반에는 용반이 백 다이아가 넘을 정도로 고가의 거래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시고 육검 사셋을 맞추신 후에는 여기에서 사냥을 하셔서 다이아 파밍을 하셔도 좋은 장소입니다. 두 번째로 왕의 무덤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엘라니스 장갑과 민벨 등 궁수가 육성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아이템이 많이 드롭됩니다. 그리고 섭 초반에 엘라니스 장갑 또한 매우 고가의 거래가 되니 여기에서 파밍을 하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계수의 흔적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아이템은 엘라니스 장갑과 뱀가죽 부츠가 드롭이 됩니다. 뱀가죽 부츠 같은 경우는 흰색 아이템인데도 불구하고 궁수를 육성하는 데 있어서 필수 아이템으로 생각되고, 그리고 거래소에 판매하셔도 고가에 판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세 군데의 사냥터를 알려드렸는데 이 세 개만 알고 계셔도 섭 초반에 다이아 파밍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불편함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신규 유저분들이 다이아 파밍을 하시고 다이아를 어디에다가 소비를 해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섭 초반에는 거래소에서 뭐 구매를 하셔서 컬렉션을 하시던가 뭐 스펙업을 위해 내가 장비를 구매한다던가 이런 행위는 자제해 주시고, 여기는 내가 판매만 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플레이를 하시길 바랍니다. 신규 서버에는 레벨별 육성을 할 때마다 기간제 장비 아이템을 주니까 그것만 입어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섭 초반에는 뭐든지 다 비싸기 때문에 판매할 때는 득을 많이 보겠지만 구매할 때는 손해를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에 내가 어느 사냥터에서 사냥을 하고 내가 어떤 아이템을 파밍할 건지 대충 계산을 하시고 플레이를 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냥터에서 뭐 아이템을 판매하시고 다이아를 모으셨다면 상점에 가셔서 영구 컬렉션 패키지라고 있습니다.
이걸 우선적으로 한 개씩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아마 신규 서버에서도 컬렉션 관련 패키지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이아를 파밍하셨으면 첫 번째, 패키지를 우선적으로 구매를 진행한다. 두 번째, 마일리지라는 탭이 있는데 마일리지는 내가 상점에서 다이아를 소모한 금액의 십 퍼센트씩 적립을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시면 컬렉션 관련 아이템이 있는데 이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패키지를 구매하시고 그 패키지를 구매함으로 인해서 발생되는 마일리지는 컬렉션을 구매하시면 됩니다. 패키지를 구매한 이후 수급되는 다이아는 뭐 장비를 구매하셔도 되고요. 내가 컬렉션을 좀 보강하고 싶으신 분들은 컬렉션을 보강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무과금 육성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첫 번째로 패키지 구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도 저번에 신서버 들어와서 패키지를 구매했는데 영웅카드가 두 장이 동시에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영웅카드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알투엠에 입문하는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솔직히 얼마나 많은 신규 유저분들이 오실지 모르겠지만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사냥터 나열하면 저는 열 개도 넘게 나열할 수가 있어요. 단지 이거를 한 번에 다 열 개를 찍어준다고 해서 뭐 다 거기에 갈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성장하는 속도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제가 영상을 제작하겠습니다. 이번 신규 서버 크로노스 서버에서 즐거운 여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